안녕하세요. 고퀄리티 판매하는 메리앤입니다. 네, 오늘 날씨 너무 좋지 않나요? <laughs> 네, 덥습니다. <laughs> 네, 많이 덥습니다. 아직까지 가을의 문턱이 오고는 있는데 아직 확 오진 않았네요. 다다음 주면 이제 명절을 앞두고 있는데요. <laughs> 다들 문의하시는 제품들의 특성을 보니까 가볍게 입으실 수 있는, 명절에 그냥 꾸안꾸 룩으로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을 많이 문의하시더라고요. 지금 현재 그런 제품들만 지금 문의를 주셔가지고 그런 제품들은 제가 23년 FW 시작할 때 막 그때 많이 보여드려가지고 물건이 없습니다. <laughs> 네, 아무튼 요즘 근황은 그렇고요. 오늘 보여드릴 거는 아직은 많이 이른데 이른 감이 없지 않는데 알파카 원단의 롱가디건이라고 <clears throat> 설명을 드릴게요. 알파카 가디건 지금 현재 많이 덥습니다. <laughs> 많이 덥지만 그래도 빨리 준비하시는 분은 빨리 준비를 하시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제품을 딱 보여드렸을 때 그때 문의 안 하시고 하시면 없습니다. 이미 저는 트렌드를 빨리 가기 때문에 메리앤에 취급하는 제품들은 트렌드를 조금 더 앞서가기 때문에 제가 빨리빨리 보여드리고 빨리 준비하시라고 네, 빨리 보여드릴 거예요. 그렇지만 많이 덥습니다. <laughs> 너무 더워요. 너무 덥습니다. 아직까지 너무 따뜻해요. 네, 오늘 제품 보여드릴게요. 뒤쪽에 있네요. 네, 알파카 가디건이에요. 원래는 저희 제품들이 5 사이즈, 66 사이즈 이렇게 나오는데 이 제품은 프리 사이즈로 나왔습니다. 프리 사이즈. 공지사항 보시면 그레이 컬러, 브라운 컬러, 프리 사이즈로 제작되었고요. 총장은 71. 죄송해요. 제가 사이즈를 참고를 안 했네요. 사이즈, 총장은 71 정도 되시는데 니트 소재다 보니까 이게 이런 신축성도 있고 그래서 정확하진 않아요. 제가 그냥 수기로 재었을 때 71 정도 되시고 가슴 단면은 46 정도 되는데 이것도 정확하진 않습니다. 니트 알파카 소재라서 약간 이렇게 신축성이 있기 때문에 얘가 또 사용하는 사람에 따라서 또 얘가 또 몸에 맞게 늘어나기 때문에 정확하진 않아요. 그런데 제가 막 재어드렸을 때 그 정도 사이즈라는 거 보시면 되세요. 자, 앞판 보시고요. 뒷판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마 입다 보시면 아마 몸에 맞게 잘 맞춰질 것 같아요. 원단의 특성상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그레이 컬러 먼저 입어볼게요. 되게 도톰해요. <laughs> 덥습니다. 알파카 원단이기 때문에 되게 도톰합니다. 도톰해요. 보시면 아니구나. 공지사항 보시면 알파카 15, 울 35, 나일론 45, 스판 5예요. 그래서 제가 설명드렸듯이 몸에 맞게 늘어날 거기 때문에 제가 총장 71, 가슴 단면 46이라고 했던 부분은 나중에 입다 보시면 맞춰지실 거예요. 이렇게 앞판, 옆판, 뒷판. 아마 코트 안에 레이어드 하시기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코트 안쪽에 롱코트 입으실 때 이렇게 레이어드 하셔가지고 같이 입으셔도 예쁠 것 같아요. 앞판, 옆판, 뒷판. 컬러감은 두 가지 컬러 다 지금 반응 너무 좋습니다. 그레이는 그레이대로, 브라운은 브라운대로. 취향에 맞게 잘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오픈하셔도 괜찮으신데 이 친구는 이렇게 잠궈주셔가지고 또 목티 이제 겨울 되시면 목티 들어가시고, 자, 이렇게 롱기장으로 입으시고 이 친구는 벨트와 세트입니다. 벨트와 벨트가 포함이세요. 벨트랑 같이 있으신 제품이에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벨트와 포함이신 제품이에요. 메리앤의 살이 막 아주 <laughs> 현실적이죠? 많이 현실적입니다. 이런 식으로 옆판, 뒷판, 옆판. 이렇게 이제 날씬하신 분들은 이렇게 허리띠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입으셔도 예쁠 것 같은데 메리앤은 복부에 살이 많습니다. <laughs> 살이 많습니다. <laughs> 살이 쪄가지고 살이 있어요. 오히려 이런 도톰한 걸 입으니까 더 살이 더 부각돼 보이네요. <laughs> 허리띠는 안 하는 걸로 할게요. 네, 허리띠 포함이시니까 그렇게 아시고요. 그리고 이 친구는 가디건뿐만이 아니라 top과 포함이세요. Inner top이 따로 있으세요. Inner top 동일한 패턴으로 inner top이 나오는데 지금 inner top은 지금 없습니다. 지금 오프라인 매장에서도 inner top을 주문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거의 매장에서 오프라인 입어보신 분들은 inner top은 굳이 안 하셔도 되실 것 같다고 하셔가지고 메리앤은 inner top은 취급 안 할 거예요. 네. 근데 혹시라도 inner top 필요하시단 분은 주문하시면 돼요. Inner top과 세트입니다. 같은 소재에 같은 원단 topline이세요. 알파카 소재로 inner top이 나옵니다. 자, 그레이 컬러 자세하게 보시면 보이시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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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반짝. 네. 자, 그레이 컬러 입어드렸고 덥습니다. 덥습니다. 많이 덥습니다. 그리고 자, 브라운 컬러. 브라운 컬러 입었어요. 브라운 컬러예요. 이 컬러도 되게 반응 좋아요. 자, 브라운 컬러입니다. 브라운 컬러. 패턴 동일하시고 컬러만 다르시다고 보시면 돼요. 뒷판, 옆판, 앞판. 동일하다고 보시면 돼요. 패턴만 다르고 컬러만 다릅니다. 이렇게 단추로 여며서 되게 더우시죠? <laughs> 덥습니다. 하셔서 동일하게 벨트, <laughs> 메리앤의 뱃살이 보이는 벨트 이렇게 하시고 벨트 하실 때는 단추를 좀 풀어줘야지 좀 나올 것 같아요. 뱃살이 더 가려지도록. 옆판, 옆판. 네. 어느 정도 기장감이 있기 때문에 <laughs> 코트 안에 입으실 때도 괜찮으실 것 같거든요. 코트 안에 레이어드 하실 때도 괜찮으실 것 같고, 그냥 자켓처럼 이렇게 입으셔서 자켓처럼 그냥 이렇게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포켓 있으시고, 네. 벨트 포함입니다. 벨트는 이렇게 되어 있네요. 벨트 포함이세요. 컬러 그레이 컬러, 브라운 컬러. 알파카 원단이기 때문에 되게 도톰하고요. 되게 도톰해요. 되게 도톰하고, 보시면 패턴 비교해보시면 비교는 안 되실 것 같은데 패턴 비교해보시고 브라운 컬러, 블랙 컬러 두 컬러 다 예쁘거든요. 이 청바지 잘 입으시는 분들, 아니 거의 다 블랙 팬츠에는 다 어울리셔가지고 제가 지금 블랙 팬츠는 거의 있으신데 지금 메리앤이 지금 핫하게 지금 흑청이 지금 되게 대세이기 때문에 저는 지금 흑청과 같이 입었어요. <laughs> 흑청과 같이 입었어요. 코트 안에 레이어드 하시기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알파카 소재라서 되게 도톰하고 따뜻하고 부드럽습니다. 되게 부드럽고 따뜻하고 도톰하고. 그레이 컬러는 그레이 컬러 나름대로 예쁘고요. 브라운 컬러는 브라운 컬러 또 나름대로 예뻐요. 네.
공지사항 보시면 그레이, 브라운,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 혼용은 알파카 15, 울 35, 나일론 45, 스판 5입니다. 스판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입으시다 보시면 얘가 어느 정도 몸에 맞게 늘어날 거고요. 신축성이 있기 때문에 취향껏 레이어드 하셔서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벨트 포함이시고, 네, 보시고 문의 주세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가볼게요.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